와, 개사기. 6파수 40비. 오, 또장 받고 갑니다. 3원. 템은 지금 지고 싶으니까 일부러 안 넣겠습니다. 아씨. 아! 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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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돌려! 그냥! 돌려! 그냥! 오, 오, 돌려! 그냥! 돌려! 돌려! 와! <laughs> 돌려! <laughs> 돌려! 아, 나 너무 세. 평타가 너무 세. 이거 실력 게임이야? 아, 또 이거 또 제가 약간 비밀 병기였는데 이렇게 약간 내보낼 느낌은 없었는데 저의 비밀 병기라고 할 수 있죠, 현재. 야, 212롤 안 좋다는 사람 나와, 씨. 이 매력에 벗어날 수 없어. 212롤 한 번 돌리잖아? 아, 이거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이야. 기가 막히다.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뭐 이대로 갑시다. 뭐 할 것도 없네요. 야, 근데 다들 세다. 내가 좀 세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분들도 되게 만만치 않게 센데? 6렙 가서 3드루이드 3지옥불 할게요. 오, 야, 자이라 삼성 왜 이렇게 약해? 야, 이거 좀 불만인데. 자이라 삼성 버프 좀 해줘야 돼요. 저번에 너프하고 너무 약해요.
뭔 개소리야!
아, 이거 근데 쓰레쉬 좀 사놓을걸. 솔라리 박아야죠. 요즘은 진짜 모렐로보다 솔라리가 대세입니다. 와, 뭐 애쉬를 갖고 있냐? 억울해. 와, 이분 너무 사기쳤다. 어떻게 애쉬 갖고 있어. 천천히 갈게요, 레벨업. 숲, 딱 3수 3지옥불 하면은 조합 깔끔하다. 그걸로 8렙까지도 갈 수 있겠다. 아, 잠깐만, 나 약한데? 아, 사람들 왜 이렇게 사기쳤냐? 나 웬만큼 사기쳤는데 지고 있는 거 싫어해요? 아, 불편하다. 호다다다다. 호다. 호다닥. 호다닥. 아, 조합 딱 맞고.
안녕하세요.
아, 이제 좀 세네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야, 이 덱으로 진짜 지면 안 되는데. 내가 야스오 상대용으로 도적의 장갑도 만들어놨거든? 이기고 훌라후프 돌리러 갑니다. 야, 졌어? 아니 진짜, 아니 님들 진짜 장난이 아니라 제가 사기꾼이 아니라니까요. 보세요. 내가 사기꾼이었으면 이겼겠지. 와, 나 갑바집으로 온 줄 알고 쫄았잖아. 오메. 근데 웬만치 다른 게 안 나오긴 한다. 살짝 불안하긴 하다.
이렇게 받고, 아, 이게 배치가 중요한데, 아, 배치가 아리송하네. 아예 일자 배치하는 게 낫겠다. 와, 7렙 실화야? 야, 나 2-2에 자이라 삼성 찍었는데 밀리고 있어. 이거 실화야? 야, 이 판 1등 못할 것 같은데? 내가 사기꾼이라고 생각했더니 다른 사람들이 더 사기치고 왔는데? 야, 다들 실력이 왜 이러냐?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1등 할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 잘 이끌어 봐서 1등을 해볼 거예요. 아무무가 좀 많이 중요할 것 같아요. 아무무 이성이 붙냐 안 붙냐가 나름 핵심일 것 같은데? 이게 지옥불이랑 그림자가 상성이 그림자 쪽이 더 좋아서 나 아무무 이성으로 용발 주고 약간 그런 식으로 가인이나 주고 해야지 좀 비빌만 하지. 안 그러면은 비빌만 하지 못해요. 근데 베스트는 역시 지옥불 럭스겠죠. 근데 나 이거 지옥불 럭스 뽑잖아요. 욕먹어요. 또 사기치냐고. 이거는 가인을 하나 박아놔야겠다. 아, 뭔가 좀 나오면 좋겠는데. 아이, 잠깐만, 이거 바람이네. 아, 좀 헷갈렸네. 녹스 형제를 가져가면 육지옥불 하려면은 이게 8렙이거든요? 그러니까 노스 형제가 크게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 차라리 3그림자나. 아니야, 가자 그래도 이걸 가져갑시다. 사이언 말고. 여기서 뻐겨가지고 8렙 가서 덱을 바꾸고 싶어요. 자이라 삼성만 믿고 가자. 자이라 삼성인데 설마 바로 죽겠어? <laughs> 아, 야수 볼 때마다 역겨워 저거. 아, 야수 저거 좀, 아, 왜 이렇게 역겹지? 아무무를 앞에 가인 두고 원톱을 세울 거면은 솔라리 효과가 떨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모렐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다음번 템은? 지금부터 음전자나 하나 있었으면은 차라리 용발 빌드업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안되고, 투솔은 뒷라인 배치라 값어치가 떨어지고. 아, 이 판 사기꾼 너무 너무 많고요. 와, 야, 이거 <laughs> 코그모 삼성. 소환사를 넣을 거면은 역시 요릭을 넣어야겠죠. 곧 죽어도 요릭이지. 야, 삼성 코그모 vs 삼성자이라. 삼성자이라 졸라 약함. 얼씨구. 아, 지옥불 하나 뭐 안 나왔냐? 킨드레드 브랜드? 일단은 이렇게 갑시다. 일단 이렇게 가고, 아, 솔라리 받는 게 낫겠다. 헷갈리니까 팔아놓을게요. 다음 턴에 스트로이드를 갈 것 같아요. 이번 턴까지는 쓸 것 같아요. 이거 용발까지 꼭 갖춰지면 진짜 아무무 절대 안 죽을 것 같은데, 이성되고.
그게 될까? 아, 이거 될까 안 될까 모르겠다. 근데 확실한 거는 르블랑 진짜 안 좋다. 저거 용병으로 도적의 장갑 이성까지 썼는데 좋네요. 나이스. 7레벨 잠깐만, 신지드 이성이랑 타릭 이성 있대. 아, <laughs> 마지막 결국 뽀사스. 아, 결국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게 근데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아? 잠깐, 아, 여기 사기꾼 아니지? 아! 뭔가 조합이 불편한데? 아, 이게 이렇게 해야 되네. 될 것 같은데? 이렇게가 최선인가? 브랜드도 못 쓰고 모렐로 완제품으로 집어오고. 와, 이거 이기네? 아, 이거는 브랜드다. 아, 구지옥불을 볼 걸 그랬나? 아니야, 굳이? 지옥불 럭스 안 떴는데? 아, 이게 암살자가 애매하게 딱 스턴이 안 걸리네. 여기까지만 딱 스턴 걸렸으면 무조건 이겼을 것 같은데, 아무무. 근데 킨드레드도 좀 많이 안 나오고 있고, 킨드레드도 나와야 되는데. 예. 그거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연관은 있을 것 같긴 한데 정확히는 글쎄요. 아, 진짜 왜 그래! 아, 진짜. 근데 베스트는 역시 지옥불 럭스겠죠. 근데 나 이거 지옥불 럭스 뽑잖아요. 욕먹어요. 또 사기치냐고. 아, 여기도 엔간하다. 근데 사기? <laughs> 존나 세 정말. 야, 여기 이긴다고? 야, 타릭 이성이랑 신지드 이성을 이긴다고? 잠깐만, 용발 신지드 뭐야. 아, 바루스 돌아와. 미안해 바루스. 나 진짜 지옥불 럭스가 뜰 줄 몰랐다고. 제발 돌아와. 아, 나 못 집었어. 결정장애. 레드 나왔네. 이걸 치감을 챙기려고요. 사실 모렐로 집으려 했는데 아무무 이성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부가템을 줘야 되는데 부가템을 주기에 내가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플러스 불방구만 주는 게 아니라 플러스 알파템을 더 줘야 되거든? 잠깐만, 나 왜 이기는 거야? 나 뭔가 지는 싸움 같은데 이긴다. 야, 레드 괜찮은데? <laughs> 이것도 돈 아낄까? 근데 돈 아끼기 조금 부담스럽다. 오케이, 나이스. 그럼 여기서 렙업하면은 넣을 게 정찰대, 암살자, 요술사, 빌, 그림자, 사수구 넣을 게 없네요. 이것만 바루스로 바꾸면 되네. 근데 여기 진짜 개사기야. 내가 좀 여기도 뭐야? <laughs> 아니 사람들 뭐 이래. 이거 맨 앞에 배치해야 돼요. 사이온이 점프해와가지고 맨 앞에다가 아무무 배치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지옥불 다 맞죠?
아하!
아! 와, 개사기. 야, 구지옥불 개사기인데? 애니 두 개 좋다. 수은을 나쁘진 않지. 없는 것보단 낫지. 한두 번만 reroll 해보고. 투모모? 앞라인이 조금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앞라인 줄게요. 아, 맹도 묻었다 결국. 아, 렙업하고 뭘 넣긴 해야 될 것 같은데. 40원. 이러면 안 돼, 얘들아. 럭스 이성만 뜨면 이길 것 같은데? 살 떨린다. 솔라리가 두 개라서 쉬워요, 여기는. 여기가 설마 강매역 이겨주나? 기대 중. 안 못 이기네. 럭스 두 개가 변수가 될까? 타릭 무적이 있는데. 어? 타릭 궁 못 썼다! 아, 근데 애니가 궁 소환 못했다. 안 죽고 올 것 같은데? 아, 말도 안 돼, 진짜. 나보다 사기꾼이 왜 이렇게 많아. 말도 안 돼, 진짜.